것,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소망하는 것만 보게 될 때 우리는 왜곡된 신앙으로 나아가게 되고 유혹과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시험에 빠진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베드로라는 사람입니다. 한밤중에 이 대제사장과 유다의 장로들은 검과 몽치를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잡히는 그 순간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그렇게 따랐던 예수님, 바람을 잠잠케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며 병을 낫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위대하시고 권능이 있으신 그 주님이 칼과 몽둥이 앞에서 너무나 무력하게 잡혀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여 도망치게 되죠. 그날 밤은 제자들의 그랬던 3년 동안에 바라봤던 그 예수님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예수님의 모습이 그들 눈에 비춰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낯설고 너무나 생경한 그 모습에 제자는 놀라고 당황하고 그리고 두려워하여서 도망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베드로는 의분으로 일으켜서 용기로 대제사장 하인의 귀를 베어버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짖고 오히려 그 대제사장 하인의 귀를 붙여주시고 순순히 이 군병들의 이 이끌림에 끌려가시게 됩니다. 이 사실이 제자들에게 얼마나 놀랍고 두려운 사실로 다가왔겠습니까? 아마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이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수천 명의 사람들이 소리치고 예루살렘 전체가 떠나가려고 외쳤던 그 장면을 보며 가슴 벅차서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되시겠구나, 이제 예수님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얼마나 자랑스러웠고 얼마나 그들 마음 가운데 내심 뿌듯했겠습니까? 근데 그 왕이신 예수님이 붙잡혀 가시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그들의 소망이 산산이 깨어지고 그들의 기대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며 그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좌절하고 절망하여 도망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명 제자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가게 됩니다. 조심스럽게 쫓아가게 되는데 아마도 이렇게 베드로가 쫓아갔던 이유는 두 가지 마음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첫 번째 마음은 예수님이 이렇게 무력하게 끌려가실 분이 아니라는 한 가지 믿음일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위대하신 분이고 온갖 기적과 능력을 행하셨던 분이시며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리고 또한 예루살렘 첫날 들어오셨을 때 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모든 사람을 들러 엎으시고 상을 뒤집으시며 채찍질로 양과 염소를 쫓아내셨던 분이십니다. 그 위대하신 분, 그 성전에서 그렇게 행하실 때 어느 누구도 유다의 장로들과 대제사장도 함부로 말할 수 없었으며 그 권세 앞에서 모두 굴복했던 것을 보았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곳에서 그 능력으로 그들을 물리치시고 탈출하셔서 사람들을 모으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자기가 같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돕고 영웅적인 행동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가 오른팔임을 증명해 보이겠다는 그 마음으로 쫓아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진짜 그렇게 잡혀갔다면 나도 똑같이 예수님의 수제자이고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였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잡혀가서 고난과 모욕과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두려움으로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찾아보고자 쫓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갔던 이 베드로에게 이 누가복음에 자세히 나타나 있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대제사장들에서 예수님이 신문받고 계신 것을 지켜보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러 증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하고 또한 예수님은 그 고발에 묵묵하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으며 사람들이 조롱하고 모욕하고 매질하고 주먹질하는 그 장면을 베드로는 묵묵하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나 하는 기대로 쫓아왔습니다. 혹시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을 그들을 제압하시고 그들을 꾸짖으시며 기적과 이사로 그들을 향하여서 능력을 베푸셔서 그들을 무력화시키고 그들로부터 돌아서서 나오기를 기대했던 베드로는 아무 말도 못하시고 매맞으시며 조롱당하시는 그 무력한 예수님 바라보며 점점점 마음은 참담하고 그리고 그 마음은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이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겁이 덜컥 나지 않았을까요? 아, 이제 나도 큰일 났구나. 나도 저렇게 붙잡혀가서 곤욕당하고 모욕당하고 죽임을 당했구나라는 그 마음이 덜컥 들지 않겠습니까? 붙들려서 나도 똑같이 그렇게 되겠다. 이러한 불안과 두려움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한 여종이 베드로를 주목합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너도 저 예수랑 함께 있던 사람 아니냐? 우리 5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6절 시작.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아멘. 평소 같으면 자랑스럽게 여겼을 그 지적. 너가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 아니냐. 그런데 내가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그 지적이 이제는 두려움의 지적, 불안의 지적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예수님의 가장 첫 번째 제자라고 말하며 예루살렘 올라오는 길에서 다른 제자들과 다투면서 내가 예수님의 오른팔이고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내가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며 소리쳤던 그 베드로는 어디론가 가버리고 이제는 난 그런 사람 아니라고 부인하고 외치는 한 불쌍한 불안에 빠진 사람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제자됨을 극구 부인합니다. 그런데요, 베드로는 자신의 그러한 모습들을 숨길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59절 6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어서 시작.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아멘. 여기 보면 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해, 너 갈릴리 사람이라고. 아마도 이 세 번째 이 말했던 건데요. 이 두 번째 이야기가 나가 보니까 이 베드로가 너무 당하고 두려우니까 엉겹결에 갈릴리 억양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유대와 갈릴리는 지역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갈릴리 사람과 유대 사람들의 억양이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말하다 보니까 우리가 얘기하다 보면 사투리가 종종 나오죠. 갑자기 당황하면 사투리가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서울에 살면서 서울말 잘 익혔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모르게 사투리가 나와서 뭐 그려유라고 하든지 뭐 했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 사투리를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베드로도 엉겹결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갈릴리 말투를 쓰면서 난 그런 사람 아니라고 이야기하며 부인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옆에 있던 사람들이 너 맞다, 확실하다고. 왜냐하면 예수님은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고 갈릴리 사람들이 쫓아다니는 사람인데 너 갈릴리 사람인 거 보니까 확실하게 예수님의 제자라고 단정했습니다. 그러니 이 베드로는 극구 부인하는데요. 여기 누가복음에 안 나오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을 저주하였다라고, 저주하고 맹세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6장 74절 보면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이는 베드로가 철저하게 예수님을 부인하고 외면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였던 제자였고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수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왜 베드로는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외면했을까요? 아마도 베드로 마음 가운데 이런 혼란이 있었을 겁니다.
베드로의 마음과도 예수님은 존경하실 분이셨습니다. 위대하신 분이셨습니다. 능력이 많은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시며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 떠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귀신도 악한 영도 두려워 떨어 벌벌 떨었고, 그러하였기에 일반 사람들, 이 평범한 사람들, 농부나 이 소나 양을 키우는 사람들은 귀신이 떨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 앞에 벌벌 떨면서 그 앞에 굴복하고 예수님을 존경하고 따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약한 모습, 예수님의 고통받는 모습, 예수님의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는 모습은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3년 동안 예수님의 그 강하고 위대하고 전능하신 모습만 보고 쫓아왔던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예루살렘 올라가자는 그 말 가운데 베드로는 승리한 왕으로 오실 그 주님만 바라보고 아무 생각도 없이 예루살렘으로 따라왔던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그 사실은 그가 받아들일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할 때 베드로는 거기 어떻게 대답하나요? 성경에 보면 분노하여 꾸짖습니다. 주님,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여기 보면, 이 성경에 보면 꾸짖었다고 말합니다. 이 꾸짖단 말은 이 심하게 야단치단 말입니다. 자기가 존경하고 자기가 정말 따랐던 위대한 스승한테 할 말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꾸짖고 그리고 경책했단 말은 그만큼 베드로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고 분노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낯선 모습, 고난당하고 조롱당하고 매절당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자신의 기대와 소망이 무너지는 것을 베드로는 이 시간 경험하게 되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이미 세 번에 걸쳐서 내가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에 죽게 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사실에 대해 귀막고 눈멀었으며 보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사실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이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께 분노하고 당황하고 두려워하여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내 뜻대로 해주지 않을 때, 예수님이 나의 힘이 되어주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예수님의 길이 성공과 능력과 부의 길이 아니라고 느껴질 때 우리는 이렇게 종종 분노하고 당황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기도하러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아뢰는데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우리는 어떡하나요? 하나님의 선하신 길이 있겠지라고 하나님을 신뢰하나요? 아니면 하나님 어떻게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냐고 분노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나요?
한 반반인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겸손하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바라는 분도 있지만 어떤 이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지 않냐고 분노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하나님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을 떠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내가 내 바라는 주님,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기대하는 그 길들만 바라보고 가게 될 때 결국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시험에 들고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청년 사역할 때 청년들 데리고 농촌 봉사활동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 가니까 이장님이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공짜 일손이 생겼습니다. 농번기 공짜 일손이 생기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각 가정마다 청년들이 농사일 도와주러 왔다라고 이장님이 광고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밭에 그 일을 도우러 갔습니다. 예전에는 그 제초제도 많이 쓰지 않고 또 멀칭도 하지 않으니까 온갖 잡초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잡초를 이 고랑 옆에 있는 그 고랑에서 다 손으로 뽑아야 되는 겁니다. 제가 청년을 데리고 가서 잡초를 뽑도록 했습니다. 하루 종일 뽑아야 되죠. 하루 종일 여러분 농사해본 분 압니다. 그 잡초 뽑는 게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고생입니다. 그 허리 속에서 계속 그걸 뽑아야 되니까 뭐 한 10분, 20분 뽑으면 괜찮은데 두세 시간 이상 뽑기 시작하는 순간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 뽑고 있는데 한 여자 청년이 울기 시작하면 통곡하면 대성통곡 으아 하고 울고 시작합니다. 제가 깜짝 놀라서 다가가서 아니 무슨 일이 있냐라고 뱀이라 나왔냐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여기 와서 왜 이거 하고 있는지 모르겠답니다. 제가 보니까 그 아이가 진짜 마음이 순수합니다. 아기 같았던 거죠. 그러니까 청년들 대부분 농촌에 가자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냐 하면 가서 수박 먹고 참외 먹고 물놀이하고 발 담그고 놀 걸 생각하고 왔던 겁니다. 그래서 모자도 준비하고 반바지도 준비하고 샌들도 준비하고 왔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잡초를 계속 뽑고 있는데 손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니까 내가 왜 여기 와서 이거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울고 통곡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자신이 기대하는 것, 자신이 원하는 것과 다를 때 우리는 시험에 들고 마음이 낙담되고 더 나아가 분노와 원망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친구가 시험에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주님 따라오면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데 가고 행복할 줄 알았는데 때로는 잡초를 뽑는 것처럼 고생스럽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우리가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사랑해서 우리가 성공하고 희낙락하고 즐거우면 좋겠는데 섬기고 희생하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어야 된다라고 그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게 될 때 우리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앞에 우리가 점점점 나아가게 될 때 피할 수 없는 그 절체절명의 자리 앞에서 우린 베드로처럼 예수 나는 어떤 그런 분인지 모릅니다. 난 그런 사람 모릅니다. 부인하고 그리고 저주하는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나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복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지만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매맞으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그리고 물과 피를 흘리신 희생의 자리, 겸손의 자리, 용서의 자리로 나아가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를 그러한 자리로 부르시고 있습니다. 우린 때로 높은 자리, 칭찬받는 자리, 인정받는 자리, 존경받는 자리로 나아갈 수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희생과 섬김과 고난과 그리고 모욕의 자리, 핍박의 자리로 나아감으로 예수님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예수 믿다 보면 때로는 손해봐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희생하고 섬겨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기에 우리는 원수들을 대적하지 않고 용서해야 되기도 합니다. 예수 믿기에 때로는 죽음과 같은 그러한 고난과 낙담과 절망을 마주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멸시의 자리, 핍박의 자리, 천대와 희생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낼 때 우리가 이러한 자리 가운데서 두려워하거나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냐고 분노하지 말고 주님의 십자가 지는 것이 나의 영광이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자랑입니다라고 고백하여 그 길을 겸손하게 따라가서 십자가의 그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고 그 은혜를 누리며 그 구원의 감격으로 용서와 섬김과 희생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이 승리의 왕, 그리고 위대하신 왕, 전능하신 하나님을 오신 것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예루살렘까지 쫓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주님이 칼과 몽치를 든 군병들에 무력하게 끌려가며 그들에게 매맞고 조롱당하고 그리고 핍박당할 때 아무 말씀 없이 침묵하고 그저 고난과 고통의 자리에서 서 계심을 바라보며 그는 예수님이 그런 분일 수 없다라고 스스로 부인하고 불안하고 당황하며 두려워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그럴 뿐이 아니라고 소리치고 도망쳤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 우리가 바라는 그러한 주님을 기대하며 달려가고 있지 않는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기쁨의 자리, 영광의 자리, 높임의 자리, 그리고 대접받고 인정받는 자리에만 서기를 원하고 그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길이라고 생각하지 않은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십자가의 자리로 부르시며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자라면 주님을 닮아서 희생하고 나누고 섬기며 그리고 또한 모욕과 조롱과 손가락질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길을 쫓아가고 때로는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하고 분노케 하고 눈물나게 했던 원수조차도 용서하라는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게 하는 그 부름을 우리가 올바르게 보게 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쫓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가 또한 그 길을 쫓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주님 바라보며 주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원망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불평하고 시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아프게 하는 이들조차도 용서할 수 있는 그 십자가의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조차도 우리가 섬기는 그러한 십자가의 주님 바라보게 하시며 나를 모욕하고 조롱한 사람들조차도 축복하고 사랑하는 그 십자가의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고난 주간에 원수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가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주님의 사랑과 용서하심과 은혜가 얼마나 위대하고 놀랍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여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우리가 올바르게 깨달아서 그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쫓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실 때 주님의 그 십자가를 우리가 붙들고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십자가로 회복되고 치유되고 그리고 용서로 말미암아 고쳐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